자, 미국 연준이 금리 인상에 대해서 시사하면서 긴축 장기화 우려로 미국 시장을 포함해서 국내 시장 또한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요. 그에 따라서 이차 전지를 비롯한 에코프로 형제들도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전반적인 이제 시장에 대한 흐름에 따른 조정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일단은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조정을 좀 보이고 있고 이전에 저항되었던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지지가 나오는지 지수에 대해서 좀 체크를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일단 에코프로 같은 경우 본격적인 지금 재료 호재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런 조정 단계에 대해서는 우리가 오히려 기회의 구간으로 잡는 게 중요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지금 중요한 게 외국인들은 지금 조정 단계에서 에코프로를 다시 한번 매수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개인이 물량을 팔고 이 물량에 대해서 외국인 중심으로는 다시 한번 자금이 입성이 되고 있는데, 이 외인과 세력 같은 경우는요, 앞으로 나올 호재, 재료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미리 알고 에코프로 형제들에 대한 가치 분석이 끝났기 때문에 현재 단계에서 추가적으로 물량을 담는 것에 대해서 앞으로 좋은 소식을 좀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그런 손바뀜이 좀 일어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개인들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변동성에 대해서 휘둘리게 될 수밖에 없죠. 앞으로 나올 재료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단기적인 악성 매물이 오히려 나가는 것이 좋은 현상이고, 그에 따라서 수급의 이동 에 따른 조정이 좀 연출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에 따라서 지금 이제 최근에 하락에 대해서 거래량이 없이 떨어졌기 때문에 앞 구간에 대해서 계속 막대한 돈이 들어오는 주포 세력들의 물량의 이탈이 아니라는 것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상장에 대해서 본격적인 청신호가 떴습니다. 거래소 승인에 대해서 추석 전후 발표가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이동채 전 회장 오너의 구속에도 불구하고 거래소는 검토 끝에 내부 통제 장치에 문제가 없는 것으로 결론을 낸 것으로 보여지며 발행사의 승인에 대비해 증권 신고서를 준비하고 있으면서 이르면 시월 내 공모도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에코프로 머티리얼즈가 갖춘 내부 통제 장치에 결격 사유가 없기 때문에 연내 상장이 확실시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차전지 원재료인 양극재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전구체를 유일하게 생산하는 업체가 바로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이기 때문에 상장 이후에 지분 가치가 증가하게 되면 에코프로 또한 상승이 나오겠죠. 에코프로 같은 경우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의 지분 오십이 퍼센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격적인 상승에 대해 시작을 할 수 있는 터닝 포인트가 될 것이기 때문에 에코프로 계속해서 지금이 저항 라인인 백만 원 구간을 향해서 서서히 저점을 높이면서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지수 상황이 그렇게 좋지가 않죠. 미국장이 많이 빠졌고 코스닥이 일 퍼센트, 뭐 이 퍼센트 가까이 빠지고 있는데 그 와중에도 에코프로는 어떻게 되고 있다? 백만 원을 향해서 서서히 올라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저점을 잡았다라고 봐도 되겠고요. 오일선을 지금 돌파한 상태, 이 선까지 안착한 상황입니다. 물론 지수의 흐름에 따라서 오늘 주가가 좀 빠질 수도 있었지만 지금 이 구간에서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백만 원 구간 다시 한번 돌파를 하게 된다면 앞으로 굉장히 긍정적인 흐름이 나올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특히나 지금 이차전지 종목들 상당히 큰 약세, 큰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 구간이다. 특히나 대장격인 에코프로는 세계 일 위 기업이잖아요. 양극재 분야에서는 그쵸, 누구도 따라할 수 없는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적절한 가격이 오면요, 추가 매수 혹은 신규 매수 알맞은 대응 꼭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박순영 작가님이 하나증권 이차전지 세미나에서 강연이 있었습니다. 이 강연 내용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서 제가 요약을 해서 가지고 왔는데, 첫 번째로 박순영 작가님은 현재 논란이 되고 있는 금감원의 넥스테라 검사에 대해서 본인의 타겟으로 의도적인 검사가 이루어지고 있다는 그러한 입장을 재차 강조를 하셨고, 이날 실제 본인의 주식 투자 내역을 공개하시면서 이번 달에 이차전지 관련 종목 일억 천만 원어치를 추가 매수할 것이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그리고 현재 언론에서 중국산 엘에프피 배터리 시장 점유율이 커지고 있다 하면서 에코프로와 포스코를 깔아 뭉개고 있잖아요. 하지만 중국산 엘에프피 배터리는 단지 가격이 낮아서 보급이 많이 되는 것일 뿐 엘에프피 배터리 우리나라가 더 잘하고 있습니다. 현재 언론에서는 엘에프피 배터리 중국이 우리나라를 앞서가고 있기 때문에 국내 기업들이 이기기 힘들다 이렇게 말하지만, 현실은 삼원계 배터리뿐만 아니라 이 엘에프피 배터리 쪽으로는 우리가 더 앞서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천삼십오 년이 되면요, 이차전지 시장이 반도체 시장에 이 다섯 배에서 열 배가 될 것이라고 해주셨는데, 그때가 되면 엘지엔솔의 주가가 삼성전자보다 다섯 배에서 열 배가량 커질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면서 에코프로에 대해서는 영업이익이 열한 배가 오랫동안 주가는 여덟 배밖에 안 올랐다, 아직도 올라야 한다 이렇게 말씀 또한 해주셨습니다. 그만큼 아직도 저평가라는 얘기겠죠. 자, 우리 에코프로를 투자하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이번 강연 내용 보시고 다시 한번 힘을 내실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 우리는 이런 상황에서 절대로 공매도 세력들에겐 물량을 한 주라도 내어주어선 안 된다라는 겁니다. 물량 꽉 쥐고 계시면서 정확한 매수 타점에서 추가 매수하면서 대응하셔야겠죠. 지금 정말 개인들의 결집력 정말로 중요하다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국내 증권사들 키움, 미래에셋, 케이비, 신한, 삼성, 엔에이치, 한투까지 모든 국내 증권사들이 집중적으로 매집하고 있는 매집주를 우리 여러분들께 문자 메시지로 무료로 발송해드리려고 합니다. 금양, 에코프로 모두 천 퍼센트 넘는 수익률이 나와줬었는데 이 종목들의 공통점이 뭐죠? 바로 이차 전지입니다. 따라서 이번에 이러한 수익률을 놓치신 분들을 위해서 대박적인 리튬 관련 매집주를 준비해왔는데요. 예상 수익률은 제가 따져보니까 일주일 만에 백오십 퍼센트 급등이 예상되고 있고 삼 개월 만에 수익률은 약 천 퍼센트 목표로 잡고 있는 바로 그런 이차 전지 기업 리튬 관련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차트 추이 보시면 굉장히 바닥권에서 저평가된 종목이고요. 우선은 여러분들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제일 중요한 것은 첫 번째, 정보가 확실해야 됩니다.
삼성증권뿐만 아니라 한투, 메이저 투신사들이 엄청나게 집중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어서 지난 오 년간의 거래량을 뛰어넘는 역대급 거래량 현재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 기업 같은 경우 시가총액 삼천억 원 정도가 되는 중견기업이었는데 약 삼 년 전에 호주와 미국, 캐나다에다가 광산 진출하겠다라고 선전포고를 했는데, 자, 그렇다 보니까 미국과 호주, 캐나다 리튬 매장량이 가장 많은 곳들만 싹 골라서 사업 계획을 세웠을 때 전 세계에서 돈 냄새 가장 잘 맡는 이 외인 기관들이 이미 물량을 싹쓸이하면서 주가를 단숨에 천칠백 퍼센트가량 끌어올렸었던 종목입니다. 그 후 가대 낙폭이 찾아오면서 다 털어내고 이 삼 년간 박스권 매집을 하면서 이 개인과 기관들의 물량들을 싹 털어낸 거 보이시죠? 그런데 최근에 다시 한번 지난 오 년간 거래량을 뛰어넘는 역대급 거래량이 터졌다. 바로 폭등 랠리가 나오기 직전의 차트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엄청난 기회고요. 지금 전 세계 리튬 매장량 일 위 호주 광산과 엠오유 체결을 마쳤습니다. 자, 엠오유 체결을 하면서 주가가 폭등 랠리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무엇이냐? 이 생산 capa라는 거는요, 결국엔 정해져 있거든요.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중국의 리튬 대항마로 꼽히는 이 포스코홀딩스가 있는데, 자, 포스코홀딩스도 난리 났죠. 그런데 이 포스코를 대적할 수가 있고 결국에는 리튬 생산 capa를 넘어설 수 있는 기업이다라는 건데, 이게 이제는 언론의 공론화가 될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이 종목의 적정 매수 가격, 세력들의 최종 목표가, 그리고 보유 기간이 얼마인지 이런 가격 전략이 궁금하신 분들은요, 상단에 제 휴대폰 번호 공개해놨습니다. 공일공에 이칠팔팔에 팔사오사 제 개인 번호입니다. 대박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정말 단 일주일 만에 백오십 퍼센트 수익이 예상이 되고 삼 개월 보유하시면 천 퍼센트 이상의 대폭 등 랠리가 예상이 되는 종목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면 바로 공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러스로다가 단타로 매일매일 삼십 퍼센트 급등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이 다섯 가지에 해당하시는 분들 꼭 필수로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다가 매수를 하려고 하면 이미 상한가 간 종목 많이 보셨을 겁니다. 두 번째로 직장 때문에 아홉 시 장 시작 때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 꼭 참여하셨으면 좋겠고요. 세 번째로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네 번째로 손절 없이 하루 익절하면서 수익 같이 쌓아가고 싶어요. 다섯 번째, 시드 금액은 적어요. 하지만 급하게 금전이 필요합니다 하시는 분들은 저와 함께 하루하루 단타 급등주로다가 수익 내시면 걱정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습니다. 보시면요, 대부분 전문가분들 장전 시간의 거래에 미리 추천주, 급등주, 대박 종목 이렇게 드리는 경우 많이 보셨을 텐데요. 저는 아닙니다. 전날 미리 시간의 단일가로 이렇게 종목을 드리고 있는데 장 마감 후에 외인기관 세력들 이동 수급 흐름 파악 후에 다음날 기사 뜰 만한 재료와 찌라시 확인 후에 종목 선별 후 여러분들께 시간의 단일가로다가 종목명과 매수가 매도가를 문자로 발송 도와드리고 있어요. 이 시간에 매수하는 이유가 뭐냐 궁금하실 텐데요. 거의 대부분 이렇게 장전 시간에 문자를 드렸더니 놓치시는 경우가 많으셔가지고요. 상한가 혹은 갭상승으로 출발하는 종목을 못 드시는 경우를 더러 많이 봐왔기 때문에 혹은 진짜 안 좋은 예로다가 종목 매수하셨다가 물리시는 경우 또한 많이 봐왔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전날 미리 사놓고서 다음날 맘 편하게 올라가는 종목 보고 수익 나면 매도하자라는 생각을 해서 제가 이렇게 시간의 단일가 종목 드리는 거고, 참여 원하시는 분들 계시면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에 이칠팔팔에 팔사오사 번호로 참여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 시간의 단일가 들어가실 종목 한 분 한 분 일괄로 문자 발송해 드릴 거고요. 그렇다면 다음날 시초가에 수익 드시고 나면 끝나는 단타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추천해드리는 시드 금액은 적어요. 하지만 금전이 필요합니다 하시는 분들 저와 함께 하루하루 단타 급등주로 수익 내시면 걱정하실 필요 없으실 것 같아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에 이칠팔팔에 팔사오사 번호로 참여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엠하면 단결정 양극재가 있습니다. 이 단결정 양극재가 뭐냐면 다결정 양극재에 비해서 내구성과 안정성이 높은 차세대 양극재다라는 거고요. 이 셀 개발을 기다리는 상황으로 양산 준비를 다 끝내고 지금 샘플이 최종 승인 단계까지 갔기 때문에 이 모든 라인을 이제 단결정 양극재로 생산할 수 있도록 지금 준비를 하고 있다. 그만큼 기술이 독보적이라는 거겠죠. 엘에프피 또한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엘에프피 양극재도 지금 시제품이 셀 메이커 고객에게 제공을 할 거란 말이에요. 그렇다면 엘에프피 양극재도 곧 대량 양산이 된다. 여기에서 나온 실적 또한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을 지금 완성차 기업들에게 납품 진행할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전기차 제조사에서도 최근 배터리 소재사와 자동차 기업과의 직거래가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완성차 업체에 맞춤 양극재를 공급할 수 있다는 말은 에코프로그룹의 경쟁력을 더욱더 높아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고, 이 양극재, 음극재의 배터리 소재 시장이 삼십 년까지 백구십이조 원 규모입니다. 그 말은 앞으로 실적이 더 좋아질 수밖에 없는데 양극재 관련해서 독보적으로 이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생태계를 구축했다?
계열사를 통해서 에코프로가 총 아홉 개 계열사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계열사를 통해서 양, 양극재 수직 계열화를 이뤄냈기 때문에 보시면 먼저 폐배터리 재활용 기업인 에코프로 씨엔지에서 리튬과 니켈, 코발트, 망간 등을 추출하게 되면 이 양극재 주요 원재료인 전구체 및 수산화 리튬을 제조하는 에코프로 머티리얼즈와 에코프로 이노베이션으로 이렇게 전달이 되고요. 여기서 생산된 전구체와 수산화 리튬은 에코프로 비엠, 에코프로 이엠으로 옮겨져서 양극재로 이제 최종 생산이 됩니다. 이 과정에서 필요한 고순도 산소, 질소는 에코프로 에이피까지 전달이 되는 것인데 이후에 폐배터리는 다시 에코프로 씨엔지가 회수해서 원료들을 추출하게 되는 이 선순환 구조, 국내 유일 배터리 value chain의 구축을 해냈기 때문에 최대 효율로 양극재를 만들 수가 있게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계열사들 지금 실적 또한 좋아지고 있죠. 왜냐하면 양극재를 선순환 구조로 같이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계열사가 하나둘 상장을 할 거예요. 에코프로 비엠은 이미 상장을 했고 에코프로 머티리얼즈 올해 상장을 하고요. 에코프로 이노베이션이나 에코프로 씨엔지, 에코프로 에이피가 상장을 하겠죠. 앞으로 하나둘 상장을 하면서 기업 자체가 규모가 커질 것이고 에코프로라는 가치가 올라갈 것이다. 가치가 올라감에 따라서 주가는 따라 올라갈 수밖에 없다. 수렴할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지금 해외에서도 막대한 금액을 투자해서 양극재 공장을 계속해서 만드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그만큼 수요가 받쳐주기 때문이겠죠. 수요에 맞춰서 공급만 해준다면 돈이 되기 때문에 곧바로 실적으로 연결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양극재 사업 이제 시작이고요. 이 차 전지 자체가 이제 시작입니다. 전기차를 누구나 파는 시대가 올 때까지는 에코프로의 주가가 상향될 수밖에 없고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에코프로는 경쟁력 너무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요. 이 양극재 기술 장벽이 너무나 높고 이 양극재라는 것 자체가 이 차 전지 중에서 갑인 기업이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기억하셔야 되고요. 양극재 세계 일 등 기업 에코프로의 주가는 지금 여전히 보다 저평가 상태라는 것 또한 알고 계셔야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여러분들 매도하시면 절대 안 되고요. 지금 구간은 절대 매도하실 구간이 아니라 들고 가셔야 되는 구간입니다. 물량 확보해가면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 하셔야 될 거 아니에요. 돌파하는 이런 구간 말고요. 눌림목 조정 한번 왔을 때 잡아야 되는데 여러분들 타점 잡기가 어려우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에코프로 무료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대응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기회를 빠르게 잡으셔야지 신고가 돌파 또 이뤄질 텐데 이 수익 잡아 가셔야겠죠? 제가 가격을 정확하게 말씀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점에서 잡으실 수가 있고 고점에서 매도하실 수가 있다. 정말 안전하게 스트레스 받지 않고 수익 극대화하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매일매일 여의도 자료와 속보, 계약 공시를 관련해서 가장 먼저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누구보다 빠르게 대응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고요. 우리가 에코프로만으로 수익 낼 게 아니잖아요. 에코프로는 장투로 두시되 단타 수익 종목, 매일매일 수익 나시게끔 분석 이미 마친 종목 제가 준비를 해놨습니다. 여러분들께 매수가와 매도가 또한 제가 드릴 거고요. 이거 굉장히 쏠쏠합니다.
여러분들을 위해서 지금 무료로 종목 또한 매일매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인원은 좀 무제한적으로 받기는 힘들 수가 있을 것 같아서 제한은 해둔 상태고, 문자로다가 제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있습니다. 공일공 이칠팔팔 팔사오사 번호로 에코라고 문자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순차적으로 초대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정말 필요하신 분들, 에코 주주분들, 아니지만 내가 신규 매수 한번 해보고 싶다, 혹은 내가 지금 단타 스윙 종목 좀 받아보고 싶다, 매일매일 용돈 개념식으로 수익 챙겨가고 싶다, 수익이 간절합니다 하시는 분들 제 위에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이칠팔팔 팔사오사 번호로 에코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초대 바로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빠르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인원 제한이 있기 때문에 문자 보내주신 순으로 초대 도와드리겠습니다.